안녕하세요, 손손발발입니다. 오늘은 위험물 산업기사 합격 후기 그리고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는 간단하게 시험소개, 필기 공부법, 실기 공부법, 시험 준비 팁, 그리고 필기와 실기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위험물 유별 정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산기 시험은 대부분의 자격증 시험과 마찬가지로 필기, 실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필기를 살펴보면 필기 시험 과목은 일반 화학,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 이렇게 세 가지의 과목을 치르게 되고, 시험 방식은 객관식으로 백 점 만점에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나오게 되면 합격하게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과목당 사십 점 이상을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삼 과목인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 과목에서 삼십오 점을 받았다 라고 하면 나머지 두 과목을 백 점 받아서 평균 육십 점을 넘는다고 하더라도 불합격하게 됩니다. 그 다음 실기를 살펴보면 실기시험 과목은 필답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위험물 취급 실무에 대한 이십 문제가 주어집니다. 이 문제들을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육십 점 이상 맞게 되면 합격하게 됩니다. 다음은 필기 공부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산기 필기시험도 다른 자격증 시험과 마찬가지로 기출문제가 핵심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출필기 오 개년을 돌렸어요. 이 기출문제는 구글 검색으로 위산기 과년도 기출문제라고 검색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책 없이 기출문제만 따로 프린트해서 풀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문제 아래에 해설이 나와 있는 버전이 있어요. 저처럼 책 없이 기출문제만 푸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설이 나와 있는 기출문제를 프린트하거나 패드에 저장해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필기 공부 기간을 삼 주 정도로 잡았는데요. 화학을 전공하셨거나 위험물 취급 실무를 하시는 분들은 이 주 안에도 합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화학을 전공하지 않으시고 위험물 실무를 하지 않으셨더라도 기출문제를 오 개년 이상 하시면 사 주 안에 필기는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필기 과목 중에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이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이 과목을 풀기 위해서는 위험물의 유별 종류, 위험 등급, 지정 수량을 이해하고 꼭 암기해 주셔야 해요. 이게 처음에는 외우기가 어렵다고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내용이 실기 필답형 문제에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필기뿐만이 아니라 실기에도 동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꼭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실무에서도 활용이 될 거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실기 공부 방법과 시험팁 부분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실기 공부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기도 기출문제를 베이스로 공부했는데요. 필기와는 다르게 필답형이고 관련 내용을 조금 더 밀도 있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책을 구입했습니다. 책은 에듀윌 책을 구입했는데요. 저는 이 책으로 샀지만 다른 책들도 답이랑 해설 잘 나와있고 관련 내용도 잘 나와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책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책을 구입하고 칠 개년 기출문제 베이스로 돌렸어요. 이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 위산기 실기시험은 일 년에 삼 회 시험이 있기 때문에 칠 개년 곱하기 삼 회분 해서 이십일 회분에다가 이십 년도에는 추가 시행으로 이 회차가 더 있어서 총 이십삼 회분의 분량이에요. 처음 문제를 풀다 보면 양이 꽤 많은데? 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처음 삼 개년 딱 돌리시면 금방 기출문제 유형에 감이 잡히고 속도가 붙으실 겁니다. 그래서 최신 삼 개년 문제들을 눈에 익도록 꾸준히 풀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제가 공부했던 에듀윌 위산기 책인데요. 기출문제는 최근 연도부터 해서 차례대로 풀었고, 이렇게 한 번이라도 틀렸거나 헷갈렸던 문제는 표시를 해서 다음 회독할 때 도움이 되게끔 공부했습니다. 또 지금 보시면 제가 슬래시를 쳐서 제껴버린 문제가 있는데요. 각 회차에서 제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너무 지엽적이거나 어려운 문제 딱 한 문제는 제끼고 풀었습니다. 그 한 문제 빼고는 다 맞추려고 했고요. 그런데 만약에 슬래시 치고 제낀 문제가 다른 회차에서 또 나왔다면 그 문제는 주요한 문제일 테니까 다시 풀거나 외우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책을 하나 따로 준비해서 필기를 몇 개 했어요. 위산기 실기시험에는 화학식 문제가 몇 개 나오거든요. 이게 기출 돌리다 보면 꽤 양이 많아져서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에 적지 못한 화학식을 따로 정리해서 적었고, 이것도 반복하면서 자주 틀리는 문제는 이렇게 한 번 더 표시해서 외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제가 앞서 필기 공부법 말씀드리면서 위험물 유별 종류, 위험 등급, 지정 수량을 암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 내용을 이렇게 두 페이지에 정리해서 따로 적어서 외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험 팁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필기는 이렇게 책 플러스 필기 공책 준비해서 같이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실기 공부 기간은 이렇게 잡았어요. 실기 필답형 날짜를 디데이로 잡고 삼 주 전부터 위험물 유별 정리를 리마인드했습니다. 동시에 일 개년 기출문제를 눈으로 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나오고 답은 이렇구나 하고 눈으로 먼저 익혔어요. 특히 필기 문제에서 외운 위험물 유별 정리 같은 경우에는 필기시험 보고 실기시험 준비하는 데까지 조금 간격이 있다 보니까 많이 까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리마인드 하면서 웜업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기출문제 풀이하는 기간으로 이 주 정도 잡아서 시험을 준비했는데요. 이건 개인 스케줄에 맞춰서 조금 더 기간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필답형 삼 주 전에 위험물 유별 정리 리마인드 하면서 기출문제 일 개년 눈으로 쓱 푸는 식으로 웜업하고 바로 기출문제 풀이 시작하셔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기출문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 준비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기출 돌리면서 화학식은 꼭 직접 써보라는 겁니다. 앞서 실기 공부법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위산기 실기 문제에서 화학식 문제가 몇 개 나오거든요. 이 화학식은 물질명에도 익숙해져야 하고 화학식 양론 계수도 맞춰줘야 하는데 직접 써보는 것과 안 써보는 것은 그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써보고 헷갈리는 것은 따로 필기해서 정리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두 번째 팁은 위험물 법 관련 문항도 따로 정리하라는 건데요. 법 관련 문항은 헷갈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저장 창고의 외벽이냐에 따라서 두께 기준이 다르고 또 벽이 철근 콘크리트조냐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냐에 따라서도 두께 기준이 또 달라요. 그래서 이런 법 조항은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외워지지만 외워지기 전까지는 헷갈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법 관련 내용도 따로 정리해서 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팁인데요. 제가 필기 공부법부터 계속 위험물 유별 정리에 대해서 강조드렸었잖아요. 이게 이 시험에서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관련 내용은 강의 영상으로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실제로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영상은 김병훈 선생님의 위험물 유별 정리 강의입니다. 유튜브에 김병훈 위험물 유별 정리라고 치시면 이렇게 제일 류부터 제육 류 위험물 재생 목록이 있고 이게 일 배속 기준으로 하면 한 오 점 삼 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배속 걸어놓고 보면 또 짧아지니까요. 이런 양질의 강의를 보면서 정리하시면 위험물 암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험물 산업기사는 취업 준비에 있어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위험물의 제조, 취급, 저장 실무에 있어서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자격증인데요. 최근 합격률도 오십 퍼센트 내외로 합격률이 좋은 편이니까 준비 잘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